지 60일 만에 재개되는 공연이었습니다. 우리가 서로 함성은 못 지르니까 서로 박수로 기쁨과 위로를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거의 두 달여 동안 수차례 재예매를 반복해 주시면서 우리 몬테크리스토를 기다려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를 이 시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공연이 멈춘 순간에도 이 작품 그리고 다른 작품들 모두 연습실에서의 연습은 계속 진행이 되었고 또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많은 제작자 여러분들이 힘써 이 작품을 유지시켜 주었습니다. 공연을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이 무대가 다시 설 수 있지 않았나 싶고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수 있도록 서로 방역에 철저히 유의하면서 좋은 공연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말씀을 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많은 것이 조심스럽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만 이 자리에 함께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도 하고 여러 부업을 하면서 이 자리를 기다려준 우리 모든 배우들에게도 기쁨의 그리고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싶고 또한 이 공연이 다시 올라갈 수 있도록 열심으로 애써주신 우리 EMK의 엄홍현 대표님과 김지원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자, 오늘 이런 굉장히 어찌 보면 기념적인 공연 재개를 맞이해서 스페셜한 시간을 한번 마련해봤습니다. 바로 포토타임인데요. 네. 자리 이동과 플래시 사용을 조금은 삼가해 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멋지게 사진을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뭔가 포즈를 취해야 되는데 지금 거리두기 참 좋아요. 이 정도 거리두기를 유지하면서 하나 둘 셋 하면은 몬테크리스토 화이팅을 외치면서 포즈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하나, 둘, 셋. 몬테크리스토 화이팅! 네. 한 번 더. 네. 한 번 더. 네. 다시 한 번. 대한민국 뮤지컬 제가 하면 화이팅. 자, 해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뮤지컬 화이팅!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마 가장 먼저 박수를 쳐주신 분은 엄홍현 대표님이 아니실까 싶습니다. 네. <laughs> 자, 뮤지컬 몬테크리스토 예정대로 3월 7일까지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곳 LG 아트센터입니다. 이 몬테크리스토가 이 어려운 시기에 갇혀있는 우리들에게 위로를 전하면서 또 견딜 수 있는 힘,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전달해드리는 공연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언젠가 우리 모두 마스크를 모두 벗고 기쁨과 즐거움의 환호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 날을 기대해 보면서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배우들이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